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의 이야기를 아시나요? 모든 사람들이 이 여인을 정죄하고 율법에 따라 돌로 쳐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돌을 던지라고 말씀하세요. 조금 뒤 모든 사람들이 그 자리를 떠나고 예수님과 이 여인만 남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이제부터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예수님은 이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정죄하지 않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는, 즉 변화된 삶을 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이 말씀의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정죄하지 않는다. 그러니 죄를 짓지 말아라. 그런데 만약 이 순서를 바꿔보면 다른 의미가 됩니다. 죄를 짓지 말아라. 그러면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어떠한 차이가 있나요? 첫 번째는 이 여인을 정죄하지 않겠다는 예수님의 의지를 보여주세요. 이 여인이 죄를 짓던 그렇지 않던 여인의 행동에 따라 정죄를 할지 말지가 경저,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인 죄를 짓지 말아라. 그러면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이것은요, 정죄를 받을지 안 받을지가 예수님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의 행동에 달려있는 거예요. 맞나요? 지금 예수님은 먼저 사랑을 보여주시고 그 다음 죄에 대하여 말씀하셨어요. 즉 예수님 안에서 언제나 사랑이 먼저고 잘못을 따지는 건 나중이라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을 따지고 회개를 시키신 다음에 은혜를 주시는 게 아니라 먼저 은혜를 베푸시고 그 은혜가 우리를 진정한 회개로 이끄는 거예요. 진정한 삶의 변화로 이끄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랑의 모습도 이러한 모습이에요. 그 누구도 정죄하지 않으며 무조건적인 용서와 은혜를 먼저 베푸는 것, 그리고 이 은혜가 진정한 회개와 삶의 변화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사랑의 모습을 보일 때 너무나 쉽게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사람들을 변화시켜요. 예수님께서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돌을 던지라고 하자 조금 전까지만 해도 금방 이 여인을 죽일 것처럼 하던 사람들이 하나 둘 그리고 모두 그 자리를 떠났어요. 정죄의 군중 심리를 은혜의 군중 심리로 바꾸셨어요. 여러분 어떠하신가요? 사랑이 먼저인가요? 도덕이 먼저인가요? 은혜가 먼저인가요? 윤리가 먼저인가요? 도덕과 윤리적인 삶이 우선인 공동체에는 정죄가 늘어나지만 사랑과 용서가 우선인 공동체에는 은혜가 넘칩니다. 그리고 이 은혜가 진정한 삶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누가 정죄를 받고 있나요? 여러분도 같이 정죄의 돌을 던지고 있나요? 아니면 그 돌을 내려놓게 하고 있나요? 지금 여러분의 격려와 사랑 그리고 용서가 필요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 사람에게 어떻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겠습니까? 정죄의 군중 심리를 은혜의 군중 심리로 바꾸기 위해 여러분이 해야 할 역할은 무엇인가요? 함께 기도할까요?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대신 정죄를 받으신 예수님, 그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키셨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처럼 언제나 사랑이 먼저인 삶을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정죄의 군중 심리를, 심리를 은혜의 군중 심리로 변화시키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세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정죄가 아닌 사랑과 은혜를 베푸는 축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